10선 유지되면서 돌린 종목이기 때문에 상당히 센 거거든요. 오늘 일단 파미셀이 좀 먼저 튀는 거죠. 그죠? 파미셀이 고가 돌파나면서 지금 장대양봉 뽑긴 하는 거죠. 네, 다 비슷한 차트예요. 파미셀도 그렇고 홈캐스트도 그렇고. 그러니까 자, 오늘 매도가 더 세면 안 되죠. 일단 5,900원대 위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무슨 말이냐면은 꺾이면 안 돼요. 꺾이면 양봉이 훼손이 되면 안 돼요. 지금 가격 매수하신 분들 가격 한 번씩 좀 적어주시고, 매수책이 되신 분들 가격 한번 적어주세요. 가격 5,900원, 5,900, 6,100원은 좀 높다. 예, 6,100원 좀 높네. 지금 매수 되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게 단가 오면 안 돼요. 아시겠죠? 6,100원이신 분은 높아요, 높아. 오늘도 보면 뭐 차바이오텍도 추가적으로 가고 다 그쪽 라인대들이 많이 가는 거죠. 줄기세포 쪽 라인대들이 상당히 잘 가는 거예요. 예. 줄기세포 라인대들이. 자, 뉴프라이드는 단가 기준 대응하세요. 단가 기준 보여주신 분들 단가 기준 대응하시고, 뭐 그 외의 종목들도 지금 진행되고 있는 종목들 많이 있잖아요. 그쪽 위주로 좀 보도록 하고요. 얘도 좀 지금 얘 지금 바닥 엄청 자리 엄청 잘 잡은 거예요. 그죠? 예, 이거 뭐 안 놓은 거기 때문에 거의 이제 마지막 전환 극저점이에요. 예. 야, 차바이오텍 파미셀 엄청 세네요. 홈캐스트 많이 올랐어도 지금 라인에서 추가적으로 갭 들고 뭐 슈팅 나오는 거 생각해서는 되게 매수하고 싶은 종목이기도 하네. YJM 게임즈 오늘 뭐 액면 분할해서 시작하는데 급등해주네요, 얘도.